이번 시간에는 Poncelet closure theorem을 해서 폐형정리라고 하는 아주 재밌는 정리가 있어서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삼각형 에이비씨 외심과 내심이 오아이이고 삼각형 에이비씨 외접원 위에 있는 점 K에 대해서 외접원상의 점 K에서 삼각형 에이비씨의 내접원의 그은 두 접선과 에이비 삼각형 외접원 내 교점이 엠엘이라 할 때 엠엘이라고 하는 요 직선이, 요 선분이 삼각형 에이비씨 내접원에 접한다 라는 것을 증명하자는 얘기예요. 이 얘기는 무슨 소리냐면 삼각형 에이비씨, 삼각형 에이비씨의 삼각형 에이비씨의 내접원, 외접원, 삼각형 에이비씨의 내접원과 외접원이 존재할 때 내접원과 외접원은 반드시 존재하는데요. 삼각형 에이비씨 내접원과 외접원에 대해서 외접원에 대해 대해 외접원 위에 있는 외접원 위에 존재하는 이미 삼각형 삼각형 엑스와이제트가 외접원 위에 존재하는 임의 삼각형 엑스와이제트가 삼각형 에이비씨의 내접원을 내접원을 내접원으로 갖는 갖는 내접원으로 갖는 갖는 삼각형 엑스와이제트가 무수히 많다 라는 거하고 동일한 얘기예요. 삼각형 에이비씨의 삼각형 에이비씨가 존재하면 외접원과 내접원이 존재를 하는데, 삼각형 에이비씨 외접원 위에 있는 삼각형 케이엠엘이, 케이엘, 케이엠엘이라고 하는 요 삼각형이 어떤 삼각형이냐면 삼각형 에이비씨와 에이비씨와 삼각형 에이비씨와 내접원을 내접원을 공통으로 갖는 그와 같은 삼각형 케이엠엘, 케이엠엘이 무수히 많다라는 것을 증명하자는 얘기입니다. 증명을 하도록 할게요.
직선 케이아이와 삼각형 에이비씨 외접원 내 교점 P라고 결정을 할게요. 케이아이와 케이아이와 외접원의 교점을 P로 잡고요. 직선 피큐는 삼각형 에이비씨 외접원 지름이다. 삼각형 에이비씨 외접원의 지름이다 라고 피큐를 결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피큐를 외접원의 지름이다 라고 결정을 해주면, 결정을 해주면 피엠큐 직각삼각형이 되겠죠. 피엠큐 직각삼각형이 될 겁니다. 내접원이 내접원에 점 K에서 K에서 내접원의 근 접선 내 접점 중 하나를 N이라고 하는데, N은 직선 케이엠 위에죠. 즉 케이엠이 내접원과 접하는 접점을 N으로 결정을 한 거예요. N으로 결정을 해놓으면 접선의 접점이 N이기 때문에 수직이 되겠죠. 아이엔과 케이엔은 수직이다. 따라서 삼각형 아이케이엔이라고 하는 거와 삼각형 피큐엠이라고 하는 것을 보면 각 아이엔케이라고 하는 것이 구십 도, 피엠큐라고 하는 것도 구십 도가 되겠죠. 각 아이케이엔이라고 하는 각은 피케이엠하고 동일하고 피큐엠하고 동일합니다. 따라서, 따라서 두 삼각형은 닮음 에이에이 닮음의 형태가 되죠. 에이에이 닮음 형태가 되는 겁니다. 따라서 피큐분의 피엠이라고 하는 형태가 케이아이분의 아이엔의 형태가 되는 거고, 따라서 피엠 곱하기 케이아이가 피큐 곱하기 아이엔의 형태가 되고요. 피큐라고 하는 것은 지름 이알, 아이엔이라는 것은 내접원의 반지름 R. 삼각형 에이비씨의 외접원의 반지름을 R로, 내접원의 반지름을 작은 r로 잡아놓으면 피큐 곱하기 아이엔이 이알알의 형태이고요. 이알알의 형태는 이알알의 형태는 K, 아이케이 곱하기 피아이의 형태, 그죠? 아이케이 곱하기 피아이의 형태가 알제곱 마이너스 오, 알제곱 마이너스 오아이의 제곱이고 그 값이 이알알, 내심에 관한, 내심에 관한 오일러, 오일러 triangle theorem에서 내심에 관한 오일러 정리죠. 아이케이 곱하기 피아이의 형태입니다. 따라서, 따라서 아이케이가 서로 공통이므로 피엠과 피아이의 형태가 되는데요. P라고 하는 것이 케이아이와 원과의 교점이므로 P는, P는 각 엠케이엘의 내각 이등분선과 원과의 교점이고요. 따라서 피엠과 피아이가 된다라고 하는 것은 I라고 하는 것이 삼각형 케이엘엠의 내심이다라는 거죠. 맨션 정리입니다. 맨션 정리에서 내심이 된다라는 얘기고 맨션 정리 여기 되겠죠. 따라서 I를 중심으로 하는 I라고 하는 것이 삼각형 에이비씨 내접원의 중심이므로 엘엠이라고 하는 것은 엘엠은 내접원에 접한다라는 거죠. 당연히 내접원이 됨으로 접하는 것도 당연하겠죠. 따라서 삼각형 에이비씨의 내접원은, 내접원은 삼각형 케이엠엘의 내접원이기도 하다라는 얘기죠. K가 임의의 점이므로, 임의의 점이므로 여기서 얘기했던 엑스와이제트의 형태가 케이엠엘의 형태하고 동일하다라는 얘기입니다. Poncelet closure theorem인데 폐형 정리라고 해서 아주 재미있는 정리입니다.